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도가 이제 증가됐다가 일정하다가 다시 감소해서 정지하는 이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요게는 가속도고요. 단진자죠. 단진자 주기는 자, 이렇게 되니까 어, 올라갈 때, 요 위로 가속될 때, 위로 가속될 때는 관성력을 아래로 받습니다. 어, 위로 A면 관성력 아래로 엠에이. 그래서 어, 위로 가속이 되면 중력도 엠지, 관성력도 엠에이. 그래서 G 플러스 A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이제 가속도가 속도가 줄어서 가속도가 이제 가속도 방향 아래가 되는 경우에는 관성력이 반대로 위가 돼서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걸 비교를 해보면 어, 이제 위로 올라갈 때는 이렇게 플러스가 되고 등속일 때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감속일 때는 가속도 방향이 아랫방향인 경우에 마이너스 L이니까 얘가 어, 주기가 가장 크겠죠. 티씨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티비가 되겠고 티에이 뭐 이런 순으로 되겠죠. 어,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가속되면 가속되는 방향과 반대로 관성력이 생겨서 중력이 늘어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얘가 속도가 이렇게 줄 때는 가속되는 방향이 반대가 되니, 어, 가속되는 방향이 반대로 아래니까 관성력 위로 작용한다.